안녕하세요. 선한 로열로더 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칠일 목요일 시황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다우지수입니다. 다우지수는 기존에 말씀드렸듯 일 차 목표치에 도달을 했습니다. 그렇기에 뭐 크게 밀리지 않고 여기서 버텨주는 것만 해도 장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뭐 버티다가 이렇게 한번 밀려도 놀라실 거 없다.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최근 바닥부터 워낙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천, 아, 이만 팔천육백부터 시작해서 지금 삼만 삼천팔백까지 올라왔죠. 자, 그렇다라고 하면은 지금 오천 포인트 이상이 올라온 건데 당연히 뭐 조금 휴식이 나와도 이상할 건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휴식이 나와도 되고 옆으로 누워서 쉰다라고 하면 이거는 생각보다 너무 강한 겁니다. 누워서 쉬다가 돌파한다. 너무 강한 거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연스러운 휴식 구간이다. 자, 나스닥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어, 이 만 이천, 만 천이백 돌파 시도한 후에 휴식 취하고 있는데 에, 조금 아쉽긴 하지만 뭐 마이크론 뭐 이슈가 있어서 어, 좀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반도체주들, 기술주들이 한번 쉬어갔다 보시면 되고, 대신 최근에 갑작스럽게 빠르게 올라왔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격이 벌어져 있어서 이격을 좁히는 과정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구간을 이탈한다기보다는 지지력 테스트 하면서 살짝 기다렸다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자, 코스피 또한 마찬가지라고 말씀드렸죠. 한 차례 올라온 다음에 이번 주는 좀 휴식을 취해도 이상할 게 없다. 살짝 밀려도 괜찮은데 횡보하는 거는 아주 좋은 거다. 뭐 갭을 한번 메우고 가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갭 뭐 거의 다 메웠으니까 요거 내일 살포시 살짝만 흔들어도 어 뭐 이천사백삼십 포인트 정도 전후 정도는 뭐 어렵지는 않겠죠. 이 정도 흔들고 가는 것도 뭐 나쁘지 않다. 갭을 살짝 메우고 가는 것도 어 안전, 안전하게 가는 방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뭐 십일선 정도까지는 내려왔는데 이십일선 따라 올라오고 있으니까 뭐 편안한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스피는 뭐 기존에 강했기 때문에 그렇게 문제가 없고, 수급 동향을 보더라도 뭐 크게 뭐 매도를 어마어마하게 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일부 줄이긴 했지만 뭐 조 단위로 정리하거나 한 게 아니기 때문에 한 육 조 매수한 거에서 삼천팔백억 매도한 정도는 뭐 귀엽죠. 자, 그리고 대신 선물을 오천 계약 이상 다시 재매수를 했습니다. 이만 계약을 매수한 후에 만 계약을 청산해서 절반을 날렸는데 다시 오천 계약을 매수했죠. 그러면은 만 오천 개가 된 겁니다. 계약이 만 오천 계약 정도 이제 수준의 매수가 쌓여 있다 보시면 되고, 그러면 주식도 아, 뭐 저 한 오조 한 육천억 정도 전후 되는 구간 정도가 이제 매수 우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어, 외국인 수급 동향은 지금 나쁠 게 없다 정도로 보시면 되고, 옵션 동향은 최근에 계속 양매도입니다. 그러니까 뭐 제한적인 구간이다, 아, 변동성을 조금 이제 약화시키는 구간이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대신 코스닥이 좀 움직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반도체주들 때문에 기술주들 때문에 좀 내려온 거에다가 네옴시티 관련주나 이런 부분도 재료 노출 오늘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밀렸습니다. 그래서 네옴시티 관련주를 보실 때 우크라이나 재건주 쪽으로 좀 수급이 이동할 가능성이 있고, 이제 네옴시티도 핵심이 되는 건설주보다는 이제 다른 쪽, 파생되는 쪽으로 보시는 게 좀 유리하지 않겠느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어, 그렇게 여러분들이 조금 시야를 좀 넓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총 상위주들은 당연히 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삼성전자하이닉스는 자연스럽게 마이크론 영향력으로 해서 밀려 내려왔고 살포시 쉬는 구간이죠. 그리고 이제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도 그냥 횡보하면서 쉬는 거, 어, 이거는 좋은 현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하락 조정을 이렇게 받지 않고, 어, 횡보하면서 쉬면은 육십만 원을 이제 살포시 뭐 유지하면서 어, 진행되는 것이다라고 보면 된다 설명을 드렸죠. 자, 그리고 어, 현대차나 이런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좀 쉬어가는 구간이다. 현대차도 뭐 십칠만 원 지지력 테스트하면서 어, 이 이십일선이 따라 올라오는 것들, 요런 이격을 좁히는 과정을 살짝 만드는 구간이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시장이 전체적으로 뭐 약세를 보이면서 이제 종목들이 좀 쉬어가는, 시총상위 종목들은 쉬어가는 흐름이었고, 대신 삼성전자에서 이제 로봇 관련 쪽으로 얘기가 나왔죠. 삼성 이제 부사장이 이제 언급을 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그 미래산업 일자리 특별위원회 인사들이랑 간담회였죠. 그래서 이제 뭐 가정 내 일 인 일 로봇 시대를 만들겠다. 근데 여러분 요즘에 보면은 로봇 청소기 들고 계신 분들 많죠? 그럼 에브리봇 같은 경우가 이제 뭐 대표적일 수가 있는데, 로봇 청소기 갖고 계신 분은 이미 일 로봇을 갖고 계시는 겁니다. 네. 이렇게 가정 내 일 인 일 로봇 시대가 어, 나오기 때문에 이제 준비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일 인 일 로봇은 부족한 것 같아요. 로봇 청소기에다가 이제 뭐 요즘에 식당 가도 서빙하는 로봇도 있고 많지 않습니까? 그런 거 보면은 뭐 그런 식으로 해서 활용할 수 있는 로봇이 일 인당, 어, 가정 내 일 인 일 로봇 정도 어, 된다라고 하면은 뭐 가정 내 한 로봇 두세 개 정도는 다들 <laughs> 달고 살지 않을까, 그런 시대가 오지 않을까 뭐 생각이 되네요. 그래서 어, 일단은 청소기 쪽으로 해서 에브리봇이 나왔고, 그리고 이제 로보티즈 같은 경우도 이제 엘지 쪽에서는 뭐 계속 로보티즈 그리고 로보스타 쪽에 이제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엘지 쪽 모멘텀, 그리고 삼익 티에이치케이, 예, 이런 종목들이 좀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여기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이제 유일 로보틱스 같은 경우가 좀 움직임이 나왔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제 현대로템이랑 이제 대아티아이 이런 쪽을 말씀을 드렸었죠. 이 사우디 고속철도 구매 쪽으로 해서 이제 엠오유를 맺었고, 여기에 인도네시아의 자카르타 중전철 확장 사업까지도 얘기가 나왔죠. 그러면서 겹경사가 나왔습니다. 현대로템이 오늘 장중에 굉장히 좋은 모습 보였는데 유지, 어, 고점이 유지되지는 못했지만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죠. 그래서 고점이 유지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이만 칠천오백 원을 갭으로 돌파하고 이 구간을 유지해주는 정도는 됐습니다. 거기에 거래량 터졌으니까 현대로템 이제 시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대로템 그리고 대아티아이 같은 종목들 같이 보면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거의 뭐 오늘 뭐 상한가 수준으로 들어갔다 나왔습니다. 그래서 준상한가 수준이었는데 사천 원 구간에 이제 살짝 걸쳐놨죠. 사천 원 유지하면 보유하시고 이탈하면 한번 정리하고 간다라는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제 그래도 어, 말씀드린 종목이 이제 시초가부터 뭐 양호한 흐름 보이면서 장중에 멋지게 좀 어, 좋은 소식이 흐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스타 이천이십이 개최를 하고 있죠. 어, 국제게임 행사인데 코로나 때문에 사실 이게 쉽지 않았었는데 에, 드디어 이제 게임 행사들도 이제 대거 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이제 네오위즈의 피해 거짓이 또 이제 좋은 상을 받고 왔는데, 예, 이번에 이제 뭐 크래프톤을 비롯해서 뭐 엔씨소프트, 뭐 넷마블, 뭐 엠게임, 뭐 와이제이엠게임즈 같은 경우도 오늘 양호했고, 넵튠 같은 경우도 좀 좋았었죠. 아, 이런 종목들 전체적으로 게임주들 한 번 정도는 순환매가 돌 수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에, 지금 구간 좀 쉬는 구간이기 때문에 대형주들 쉰다라고 해서 실망하지 마시고, 이렇게 순환매 도는 섹터들, 그리고 뭐 네옴시티나 이런 쪽도 핵심이 되는 것보다는 이제 음, 여러분들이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주 쪽으로 갈 수 있고, 그리고 뭐 에스엠이라던가 뭐 엔터나 뭐 게임이나 이런 쪽으로 좀 확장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어제 수소 관련 쪽으로도 말씀드렸는데 오늘 수소 관련주들도 일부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동안 뭐 전체적으로 좀 순환매가 한 번씩 돌고 있었는데 오늘은 이제 풍국주정 같은 경우가 뭐 세차게 올라왔죠. 그래서 어 뭐 그린 수소 쪽 얘기는 어제 이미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뭐 이 부분이 좀 이제 순환이 돌고 있다. 수소 쪽에도 순환이 돌고 있다. 그리고 씨에스윈드는 거의 뭐 사조 원 가까이 되는 계약 하나 하다 보니까 이게 빠르게 올라오면서 양호한 모습. 씨에스 베어링도 최근에 그래서 뭐 어제 오늘 뭐 좋은 모습이었죠. 요런 정도를 여러분들이 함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건설 쪽에서는 제가 modular 쪽을 많이 말씀드렸죠. 이 우크라이나 재건주 쪽에 볼 때 가장 좋은 거는 바닥부터 공사를 잘 해서 견고하게 쌓아 올리는 게 제일 좋은데, 이제 전쟁이 막 끝나고 피난민들이나 뭐 당장 살 곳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 조립형 그리고 modular 주택 같은 경우가 좀 빠르게 이제 어, 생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modular 주택 쪽을 요청을 한 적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우크라이나 재건주 쪽에. 그리고 삼성물산하고 포스코 쪽에서 이제 네옴시티 쪽에도 이제 직원들 가서 살 숙소를 modular 주택으로 건설한다. 일만 가구 정도가 살 수 있게 건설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다 보니까 오늘 에스와이 같은 경우가 아침부터 뭐 좋은 모습 보이면서 뭐 거의 상한가에 들어갔다 나오는 모습 보였었고, 그리고 에스와이 외에도 이제 범양건영 이런 종목도 장중에 한번 쓱 튀었다 왔고, 그리고 덕신하우징, 덕신하우징 같은 경우도 이제 데크플레이트 쪽으로 해서 modular, modular 주택의 뭐 핵심이죠. 그러다 보니까 덕신하우징도 쓱 올라갔다가 오는 모습입니다. 거래량도 터졌기 때문에 오늘 못 올라갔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조금 쉬었다가 다시 한번 뭐 돌파 시도 한두 번 하면 또 넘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이 종목들은 휴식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신다라고 하면은 이런 세 종목 대표적인 종목들인데, 이런 종목들은 이제 추후에 또다시 기대감을 모을 수 있다라는 거. 조만간 겨울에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이제 협상 테이블에 앉을 수 있다라는 얘기가 슬슬 나오고 있죠. 그렇다라고 하면은 뭐 이런 종목들로 이제 바닥권부터 해서 준비해 볼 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여러분들 주변 분들께도 저희 채널 추천 한번 부탁드리고요. 영상 잘 참고해서 모두 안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하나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릴게요.